샘 알트만이 투자한 미국 소형 모듈 원전 기업 오클로가 원자로에 사용될 차세대 소재 개발에 나섰습니다. 어떤 소식인지 구독, 좋아요와 함께 만나보시죠. 오클로는 2013년 설립된 미국 SMR 개발 기업입니다. 이 SMR은 기존 원전보다 작고 효율적이면서도 안전성을 높인 차세대 원자로인데요. 특히 오클로가 개발 중인 소형 원전 오로라는 핵 폐기물을 연료로 사용하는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죠. 바로 오픈AI 창업자 챗GPT의 아버지인 샘 알트만이 2014년부터 오클로에 투자를 해왔던 겁니다. 지금은 이사회 의장까지 맡고 있는데요. AI 기술뿐만 아니라 차세대 원전에도 깊이 관여하고 있는 거죠. 그런 오클로가 이번엔 미국 에너지부와 함께 오로라에 적용할 차세대 소재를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에너지부 바우처 프로그램에 참여해 새로운 고성능 소재를 실제 환경에서 테스트하고 이를 상용 원자로에 적용할 계획이죠. 특히 오로라는 올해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미 에너지부로부터 이미 투자를 받은 상태인데요. 원자력 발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기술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래 에너지 시장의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오클로가 이번 차세대 소재 개발과 오로라 원자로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SMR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게 될 텐데요. 과연 AI 혁신을 이끈 샘 알트만이 투자한 오클로가 원자력 산업에서도 혁신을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